안녕하십니까. 2월 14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지수를 먼저 볼게요. 2월 14일 밤에 CPI 지표가 발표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수가 옆으로 좀 기고 있는 부분이죠. 내일도 오늘하고 뭐 비슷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고요. CPI 지표가 시장의 기대치만큼만 나와준다면 코스피가 이번에 2500을 뛰어넘는 이 박스권 돌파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대치에 부응하지 못하면 2400을 한번 일시적으로 이탈시키면서 갭을 메꾸는 흐름, 요거는 나올 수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워낙 상방을 강하게 이제 포지션 잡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 2300 가네 이런 거는 뭐 생각하지 않고 보셔도 됩니다. 자, 그 정도만 좀 보시고, 수급상으로는 외국인이 오늘 오후장에 들어서 이제 수급 좀 돌았었던 부분이고요. 여기를 가만히 보고 계시면 돼요. 예, 그러면 쫄리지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종목으로 그냥 넘어갈게요. 내일보다는 이제 수요일날 CPI 이제 확인하고 나서 좋은 종목들을 매집하는 그런 타이밍을 잡으면 굉장히 좀 좋을 것 같고요. 내일까지는 뭐 단타매매 위주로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MP하고 이게 이제 둘 다 안 잡혔어요. 굉장히 좀 아까운 종목들인데, MP가 오늘 시가 밑에 잠깐 흔들기성으로 좀 나온 건 봤는데 내려오다가 멈추더라고 이게. 그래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요. 뭐 어쩔 수 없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유니온 커뮤니티는 시가가 딱 형성되자마자 그냥 튀어버렸어요. 그죠? 아, 좋은 종목 딱 두 개 골라드렸는데 둘 다 체결이 되지 않고 그냥 급반등이 나왔다는 거, 그렇게 이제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 내일 관심 있게 볼 종목은 제가 이제 어제도 그런 설명 좀 해드렸었는데, 눌림목 조정은 382에서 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말씀 좀 드렸었고요. 오늘은 원래 이제 노려야 됐었던 종목이 이제 나노신 소재, 이게 제가 미리 이제 그려놓은 건데, 금요일날, 지난 금요일날 여기죠? 여기 라인. 이 라인이 이제 382 자리예요. 물론 여기서 노렸어도 되는데, 제가 이게 이제 잡는 신호가 있어서 얘는 2시 반에 매수 신호가 이제 발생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 이제 기법 전수 받으신 분들은 여기서 이제 매수해서 오늘 장 초반에 여기 들어 올릴 때 여기서 이제 차익 실현하고 나온 부분이고, 문자로는 체결이 안 됐어요. 그냥 바로 그냥 들어 올렸기 때문에 여기서 사신 분들이 오늘 단기 수익이 나온 거고, 그 다음에 또 한 종목은 뭐였었냐면 웅진이었어요. 웅진 381 미리 그려놓은 거고, 오늘 얘도 이제 1850원에다 이제 매수 걸어놓고 있었는데 이게 체결이 안 되고 그냥 여기서 여기도 체결이 안 되고 여기도 체결이 안 됐어요. 나중에 뒤늦게 내려와서 체결되고 이제 반등이 좀 나왔는데, 요것도 이제 굉장히 좀 아까웠었던 종목이다. 이렇게 이게 이제 피보나치 눌림목에서 정확히 급수 잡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 같은 경우는 이제 메디톡스나 메디톡스, 저희 미리 다 그려놓은 거예요. 이거 한번 봐보세요. 그죠? 미리 그려놓은 자리. 그 다음에 SM, CNC, SMC는 여기로 와야 되는 부분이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지지하는, 여기 와도 그냥 바로 거는 게 아니라 지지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이제 매수가 왔을 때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타이밍이, 이런 자리들이 이제 매수 타점으로 잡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내일은 이제 단타로 볼만한 종목이 단타 수익성 좀 괜찮은 종목이 있는데, 자칫하면은 네, 이게 CPI 지표 때문에 미증시가 순간 급락이 나올 수가 있어서 약간 좀 조심스럽기는 합니다. 조심스럽기는 하고요. 손절가만 좀 잘 잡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첫 번째 종목은 가온칩스로 좀 볼게요. 가온칩스. 가온칩스는 AI 반도체 개발사들이 대부분 가온칩스 솔루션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온칩스. 이게 이제 오늘 저가를 무조건 지켜내야 됩니다. 22,600원에다 손절가만 딱 잡아놓고 매수가는 24,000원하고 23,400원에서 24,000원. 손절가는 22,600원 이렇게 잡아보시면 됩니다. 이 눌림목 저가를 절대 깨면 안 돼요. 이게. 그래서 이제 일당보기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한 종목은 단타 수익이 좀 가능한 종목인데 폐배터리 관련주 중에서 코스모화학, 이것도 똑같은 이제 눌림목이죠, 그죠? 예, 이것도 한번 좀 봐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모화학, 이제 CPI 지표만 별탈 없으면 얘는 이 고점을 무조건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25,650원 무조건 넘어가야 되는 패턴이거든요. 여기 이제 손절가는 그냥 대신에 짧게 잡아놓고, 예, 짧게 여기 이제 24,000원에다 잡아놓고 매도가는 이 위에서 매도하는 게 맞는 거거든요. 그래서 코스모화학은 제가 원하는 매수가는 24,700원이 가장 좋은데 장중에 24,850원에서 멈췄네. 24,600원에서 24,800원 할까요? 24,400원? 잠깐. 24,500원에서 24,800원 그렇게 좀 보시고, 손절가는 24,000원에다가 좀 짧게 잡고, 24,000원도 좀 저기 하고요. 22,300원 정도, 24,300원 손절가 아주 짧게 잡고 좀 보시는 걸로 할게요.
24,300원. 왜냐면 이게 CPI 지표 발표 때문에 그래요. 요 구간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석대로라면은 얘가 여기서 눌림을 완성하고 난 다음에 이 고점을 뛰어넘어야 되는 게 맞는 거거든요. 네, 이렇게 한번 좀 봐보시고요. 내일은 일단은 저기 막 오늘하고 이제 시장은 좀 비슷한 흐름이 나올 것 같고, 수요일날 좀 집중해서 보시면 좋아요. 수요일날은 뭐 CPI 지표 잘못 나와서 급락을 해서 지수가 2400이 와도 매수를 해야 되는 거고, CPI 지표가 잘 나와서 뭐 미증시가 급등을 해도 매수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이제 그런 날이 이제 수요일이에요. 그래서 그 정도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일은 단타매매 정도 이렇게 관심 있게 좀 보시고 수요일 날 집중해 보시는 전략으로 한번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그 다음에 오늘 참 저걸 얘기 안 했네. 저희가 이제 오늘 장중에 여기서 이제 종목이 딱 하나 떠 있죠. 그죠? SM 라이프 디자인. 지난번에는 SBS 보여드렸었는데 SM 라이프 디자인 이렇게 보시면 이거는 아시는 분은 좀 아실 수 있는 부분인데, 저희가 오늘 매수한 자리는 이렇게 보시면 여기 기가 막히게 잡는 방법, 이거 다 전수하냐 이렇게 좀 그림이 그려진 거고, 저희가 잡은 자리는 여기서 딱 들어갔어요. 여기. 근데 이제 문자로 발송할 시간 여유조차도 없었습니다. 그냥. 예, 방송 듣고 전수 받으신 분들이 여기서 딱 매수해가지고 오늘 매도한 자리가 전량 매도한 게 3,500원. 예, 여기서 전량 차이. 여기 이제 순간적으로 급락으로 떨어졌던 부분이죠. 이게 여기서 사는 정확한 매매 기법이 있거든요. 이게 검색에 딱 뜨면 그 기준 명확히 있거든요. 이게 지난번에 SBS, 그 다음에 DOU, 최근에 뭐 이런 것들 나오는데 왜 안 나오냐. 지난번에 제가 SBS 지난번에 여기서 정확하게 샀다 그랬죠. 여기. 예, 여기. 여기서 그리고 나서 급반등이 나왔죠. 보이죠? 그죠? 요거 사는 방법이 명확하게 있거든. 자, 이런 기법은 이제 전수, 이제 기법 전수 받는 분들이 이제 방송 들으면서 이제 하는 이 기법인데, 이게 거의 뭐 대박 기법입니다, 이거는. 예. 이런 것도 있구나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되고, 일명 낙주매매죠. 그죠? 예. 딱 이렇게 하루에 뭐 하나, 두 개씩만 딱 나오면, 이거는 잘, 웬만하면 잘 안 나오거든요. 근데 일주일에 한 두세 개 정도. 그러면 이렇게 이제 깔끔하게 좀 진행되고 있다라고 정도 소개를 좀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자, 궁금한 거 있으면 여기다 문의해 주시고요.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문자로 정확하게 다 보내드립니다. 수요일 날은 매수해야 될 종목들이 좀 많이 있을 거예요. 지금도 좋은 종목도 많은데 혹여라도 CPI 지표 때문에 사기가 조금 꺼림직해서 지금 관망하고 있는 거지, 수요일 날은 아마 종목도 사야 될 게 굉장히 좀 많을 겁니다. 오늘 이만 물러가겠습니다.